안녕하세요. 명지영의 예술가곡입니다 구독자분께서 한 2주 전에 어, 모차르트의 그 뭐죠? 어, 오페라 중에서 well, e 케븐네웰케루스트 well, 가사 발음을 좀 올려달라고 요청하셨는데 음, 제가 늦었네요. 음, 그, 따로 쓰진 않고요. 제가 텍스트 올려놓고 가사 발음만 해서 짧은 영상 올려드릴게요. 웰케븐네웰케루스트 well, 루스트. 음, 음, 제가 이 노래를 잘 몰라서 어떻게 표현이 될지 모르겠지만 너무 벨헤 아니고요. 앞에 액센트가 있으니까 언제나 벨헤. 그러니까 똑같이 이가 있는데 앞에는 그냥 에고 뒤에 이는 그냥 어, 이래요. 벨헤 아니고 벨헤 본. 이것도 본네 아니고 원네 그러니까 언제나 액센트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뒤에 거는 액센트가 가지 않도록. 본네 아니고 원네그 다음에 W 발음이 여기서 굉장히 중요해요. W 발음이. welche wonne welche lust 그 다음에 L 발음. 루스트 아니고 le l 루스트 웰흐, 원네, welche u s t 이우도 루스트 아니고 열린 O 발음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L 발음을 굉장히 액티브하게 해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welche w o n welche lust herrscht nun mehr in meiner brust herrscht h 발음이 생각보다 독일어에서는 많이 해 주셔야 돼요. herrscht r 발음 해 주세요. herrscht 여기서 모음이 하나밖에 없어요. 에밖에. 그러니까 herrscht 그 에에다 액센트 주시고 뒤에는 살짝 부드럽게 나와요. 슈트 뭐 이런 거 나오지 않아요. 헤르슈트눈미요 자, 눈은 긴 발음이에요. 그 다음에 미어 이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하시기 늘 어려워하는 다치고 긴에 e 발음이에요. 눈 메어 아니고 눈미어인 마이너 브루스트, 브루 알 발음 많이 해주세요. 인 마이너 브루스트, 온에 무금이에요. 오늘 이것도 긴 발음 aufschub. 음, 액센트가 거의 앞에 나, 있다고 생각하면 aufschub. Will ich springen? springen 이런 발음들이 노래하면서 발음하기도 힘들고 말하면서도 그렇죠. 그냥 springen 하면 L 발음처럼 들려요. springen, Schuppr. springen. 여기도 슈프의 모음 안 생기고 슈프링이 아니고 슈프링인. 액센트는 링에 있어요. 슈프링인. und 알 발음 해줘서 또괜찮을것 같아요. und ihr gleich. 그. 음, h나 g 발음 같은 게독일어에서는 조금 생각보다 많아요. 많이 해야 된다고. 그. 액티브하게. g l e i 이 아니고 그. 그. gleich like, gleich like. d Nachricht 자, 이것도요. 어, 시치가 두번 나오는데 앞에 있는 건 흐고 뒤에 있는 건 히예요. 나흐리히트 아니고 자, 엔 발음을 먼저 نننن나 nah 해주셔야 되고 그다음에 그래야 이게 흐 발음이 자연스럽게 붙어요. 나 h 나 리히트 알바 h 나흐리히트 액센트는 Kapisse Nachricht bringen bringen 아까 브루스트 같은 bringen 인지뉴 응 발음이에요. und mit lachen und mit scherzen sage 마르면 시구 에는 열린 발음이고 그다음에 쓰 다음은 나오는 그냥 은 발음하시면 돼요. scherzen ihr ihr 알 발음 듣고 schwachen wuh schwachen feigen i, i는 a, i 발음이에요 feigen herzen h 발음 많이 해주시고 자 앞에 위에 scherzen 그 다음에 herzen 이거 t 아니고요 ts, 우리나라에 ㅊ 발음이 여러 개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herzen freud f r 아까 b r 한 것처럼 f r r a l b e 해 주시고 f r e u d 여기 못한 거 같아요. end가 나올 리가 없죠. und jubel. 이거는 u에 u, jubel. prophet sein. pro p h는 f 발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prophet sein. prophet sein. 제가 한번 이렇게 다시 welche wonne welche lust Herrscht nunmehr in meiner Brust ohne Aufschub. Nomo Piedaga Schub, ich geb Pübara Mirosakum den, der Nomo Shingongs zu Maschikunia, Koi Aufschub, Kasima, Aufschub. Will ich springen und ihr gleich die Nachricht bringen und mit.